지금 많이 나간다고 나갔는데도 스트라이드가 좀 좁죠.
네. 팔도 떨어지네.
근데 이 정도 떨어지는 거는 그렇게 많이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예, 안 떨어지면 좋긴 한데, 근데 어차피 떨어져서 나와야 되니까.
네.
그러니까 이게 떨어져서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팔이 벌어져서 나오는 거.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공이 이렇게, 그러니까 찍어 나오더라도 이렇게 나오면 퍼지는 거예요.
네. 네.
얘도 이렇게 나오면 퍼지는 거고. 근데 지금은 약간 퍼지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떨어지는 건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네.
지금 보면.
아, 네.
예, 떨어져야 돼요. 떨어져야 나이키 모양으로 스윙이 올라가기 때문에.
네. 네.
예, 이렇게 머리 좀 뒤로 잡으시고 칠 때 지금 머리 앞으로 이러면 공이 안 떠요.
아, 네. 아, 네.
예, 오늘 좀 땅볼이 칠 때 보니까 좀 많으시더라고요.
네. 네.
스윙을 조금만 더 딱 이 궤적에서 딱 유지할 수 있게끔.
네.
네. 스탠스는 조금만 더 넓히시면 돼요.
네.
예, 오히려 지금 돌리실 때 보면은,
네.
예, 그렇게 많이 좁아 보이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신장이 원체 크시니까, 그래서 사람 몸의 형태가 여기 딱 이렇게 잡힐 수 있도록, 머리가 여기에 잡힐 수 있도록, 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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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